안녕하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제자 자비로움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는 자식과의 관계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분신과도 같고 삶의 이유이자 기쁨이며 때로는 가장 큰 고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부모로서 자식을 아끼고 사랑하며 무엇보다 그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너무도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때로는 기대가 되고 기대가 집착이 되고 집착이 고통이 되어 우리를 괴롭히는 원인이 되곤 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런 생각을 품고 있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 내 자식은 내 마음 같지 않을까? 나는 다 잘 되라고 했는데 왜 자꾸 삐딱하게만 행동하는 걸까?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고마워하지도 않는 걸까? 이 질문들 안에는 부모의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동시에 자식을 향한 나의 기대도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이 말은 집착을 무조건 나쁘다고 꾸짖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어떤 대상, 특히 사랑하는 존재에게 지나치게 기대하거나 그 사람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움직이려 할 때 그것이 곧 괴로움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경고이자 자비로운 안내입니다. 이제 우리는 자식을 향한 마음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이 명문대를 가기를 바랐습니다. 자신은 학창시절을 가난과 생계로 포기했기에 아들만큼은 공부 잘해서 좋은 직장에 다니고 안정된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아들을 위해 새벽마다 도시락을 싸주고 학원비를 벌기 위해 주말에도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2학년이 되자 아들은 점점 무기력해졌고 성적은 떨어졌으며 결국 입시를 포기하고 요리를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실망했고 화도 났습니다. 나는 다 너 잘 되라고 한 건데 왜 이러니? 이 어머니의 마음에는 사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이 아이는 반드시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었기에 자식이 그 기대를 저버렸을 때 괴로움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고 부모가 자식에게 아무 기대도 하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기대는 부모의 본능입니다. 다만 그 기대가 지나쳐 자식을 통제하려 하거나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원망으로 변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기대는 바람일 뿐입니다. 바람은 불었다가 지나갑니다. 그 바람이 폭풍이 되어 자식을 흔들지 않도록 우리는 바람이 지나가는 것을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이 곧 고통이다. 그렇기에 우리는 기대하되 그 기대를 내려놓는 연습을 함께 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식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느끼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말 때문입니다. 말이 서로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깊은 상처를 남기는 칼이 되기도 합니다. 자식이 말을 거칠게 할 때 부모로서 즉각 반응하고 혼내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잠시 숨을 고르고 지금 이 아이가 나에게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를 먼저 떠올려 보세요. 그 말의 이면에는 분노가 아닌 외로움, 두려움, 좌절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의 껍질이 아닌 속마음을 보려는 자세를 가질 때 비로소 진짜 대화가 시작됩니다. 한 어머니는 딸과 사소한 말다툼 끝에 너도 나중에 엄마 돼봐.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 알게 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딸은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고 한동안 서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어머니는 딸의 책상 위에서 쪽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도 엄마가 힘든 거 알아요. 근데 나도 지금 힘들어요. 그 쪽지를 본 순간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딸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안해. 내 말 좀 들어줄 걸. 나도 많이 지쳤었나 봐. 이런 작은 순간이 자식과의 관계를 다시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자식을 향한 말은 훈계보다 이해에서 나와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말 한마디는 천 개의 등불을 밝히는 것과 같다. 그 말은 칭찬일 수도 있고 격려일 수도 있고 때로는 조용한 침묵일 수도 있습니다. 자식에게 실망했을 때, 화가 날 때, 먼저 말하기보다 먼저 숨을 쉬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이 아이도 괴로움 중에 있다. 이 아이도 행복을 바란다. 이 아이도 사랑받고 싶어 한다. 이것이 자비의 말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어떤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수행을 돕기 위해 이 세상에 온다. 그 말의 뜻은 자식이 곧 내 수행의 거울이라는 의미입니다. 자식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것은 나의 인내심, 자비심, 내려놓음의 상태를 점검하는 기회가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 하나는 사띠, 즉 마음 챙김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힘, 자식과 대화할 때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말하기 전에 내 감정의 결을 살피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감정이 말이 되고 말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인연의 결과를 만듭니다. 자식을 이해한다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자식을 위한 명상과 기도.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조용히 자식을 위한 자비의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편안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으로 따라 읽어보세요. 이 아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 아이가 마음의 평화를 찾기를, 이 아이가 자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기를, 이 아이가 실수 속에서도 성장하기를, 이 아이가 자비롭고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그리고 이제 나 자신을 위한 기도를 해봅니다. 나도 괴로움 속에 있었다. 나도 자식을 사랑했지만 때로는 몰랐다. 나도 용서받을 수 있기를, 나도 자비로운 부모가 되기를. 이제 마무리하며 다시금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깁니다. 이 세상 모든 인연은 흘러간다. 하지만 자비로 지어진 인연은 마음에 남는다. 자식은 우리의 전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놓아주어야 할 인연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 조금은 내려놓고 조금은 더 안아주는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아이가 평화롭기를, 이 아이의 삶이 따뜻한 자비로 채워지기를, 그리고 나의 마음 또한 고요하고 따뜻해지기를. 이 인연을 감사히 여기며 자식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그 누구보다도 깊지만 그만큼 괴로움도 깊습니다. 그 괴로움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대부분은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에서 옵니다. 우리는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자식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심지어 고마워하지 않기도 합니다. 때로는 반항하고 오히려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부모의 마음은 참 무겁고 아픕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몰라줄까? 정말 이 아이를 잘못 키운 걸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속에 죄책감이 쌓이고 후회가 생깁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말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하다. 과거의 잘못에 머물지 마세요. 이미 지나간 선택들을 계속 곱씹는다고 해도 지금과 미래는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젊은 시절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자식들과 거의 시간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를 늘 낯선 사람처럼 느꼈습니다. 퇴직 후 그는 자식들에게 다가가고 싶었지만 이미 거리감은 너무 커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용기를 내어 큰아들에게 이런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빠는 지금에서야 너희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조금은 알 것 같구나. 그때는 아빠도 너무 몰랐어. 미안하다. 아들은 짧게 답했습니다. 이제라도 말해줘서 고마워요. 그 이후로 그들은 아주 조금씩 대화를 시작했고 지금은 매주 한 번씩 식사를 합니다. 기대가 무너졌을 때 우리는 무너진 기대에만 시선을 고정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이해와 용서를 놓을 수 있다면 관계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연기는 멈추지 않고 이어진다. 부모와 자식의 인연은 단절이 아닙니다. 늘 흘러가고 이어지는 관계입니다. 지금의 괴로움도 언젠가 자비와 지혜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자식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부모는 두 가지 길 앞에 섭니다. 비난하거나 이해하거나. 우리는 자식을 고치려 하기보다는 이해하려는 자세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식의 잘못에 대해 너 왜 그랬어? 라고 소리치기보다 그땐 무슨 마음이었니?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용기. 그 용기에서 자식은 비로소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우리 마음 속의 괴로움은 대부분 이래야만 한다는 생각에서 옵니다. 내 자식은 이래야 해. 부모는 이렇게 살아야 해. 자식이 부모 말을 거역하면 안 돼. 이 모든 고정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우리는 훨씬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자식도 부모도 완벽하지 않은 존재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스스로의 무지를 밝히는 존재일 뿐이다. 자식이든 부모든 서로의 무지를 이해해가는 과정이 곧 수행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한번 조용히 내려놓아 보세요. 내가 바랐던 자식의 모습도 놓아봅니다. 과거의 후회도 잠시 놓아봅니다. 내가 할 수 있었던 최선을 인정합니다. 지금부터 다시 따뜻한 마음으로 이 인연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 봅니다. 이 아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 아이가 나를 원망하는 마음조차도 스스로 이해할 수 있기를, 그리고 나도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 그 마음을 이해하고 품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식과의 관계를 다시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오늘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려 애썼던 그 마음 자체가 이미 자비였습니다. 자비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흔들리는 마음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으려는 그 마음, 그것이 곧 수행이고 깨달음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자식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볼 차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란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데서 시작된다. 자비롭게 자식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 아이를 바꾸려는 시선이 아니라 지금 그 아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이해하려는 시선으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식을 바라보며 왜 저럴까라는 생각을 먼저 합니다. 하지만 자비로운 눈은 무슨 사연이 있을까라고 묻습니다. 한 어머니는 말합니다. 우리 아들은 도무지 속을 알 수가 없어요. 말을 안 해요. 무뚝뚝하고 뭘 생각하는지도 모르겠고요. 이럴 때 자비로운 눈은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 아이가 말이 없는 건 혹시 상처받을까 봐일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아직 모르기 때문은 아닐까? 자비로운 시선은 판단보다 이해를 먼저 두고 변화보다 수용을 먼저 실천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보지 말고 마음에 닿는 대로 보라. 말을 거칠게 하는 자식이 있다면 그 말 속에 담긴 불안과 두려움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부모에게 짜증을 내는 자식이 있다면 그 마음 속에 혹시 채워지지 않은 인정 욕구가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식을 자비롭게 바라본다는 것은 그 자식이 지금 부족한 존재가 아니라 길 위에 있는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르지만 자식도 또 하나의 수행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길에서 넘어지고 방황하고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비로운 시선은 그 모든 것을 그 사람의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한 어머니는 자식이 학업을 포기하고 방황할 때 한 스님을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님, 이 아이는 도무지 희망이 안 보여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 하고 말도 거칠고 미래에 대한 생각도 없어요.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지금 그 아이는 자신을 향한 기대와 세상의 기준이 버거워 도망치고 있는 겁니다. 그 도망치는 마음을 품어주고 지금은 그저 존재하는 것 자체를 받아주어 보세요. 그 말을 들은 어머니는 그날 이후 잔소리를 멈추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 괜찮니? 라고 인사만 건넸습니다. 몇 달 후 자식이 처음으로 엄마, 나 다시 공부해 볼까? 라고 말했을 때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너무 많은 것을 하려 하다가 정작 가장 필요한 존재로 머무는 것을 놓칩니다. 자비로운 눈은 자식을 바라볼 때 내가 해줄 수 있는 일을 찾기보다 내가 그저 있어줄 수 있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자식을 자비롭게 바라보려면 먼저 나 자신을 자비롭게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내가 괴로워할 때, 내가 실수했을 때 나는 왜 이럴까라는 질책보다 그럴 수도 있었겠구나, 그때 나는 힘들었구나 라고 스스로를 어루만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자비는 안에서부터 밖으로 흐릅니다. 자식에게 자비를 전하려면 부모인 나의 마음이 먼저 부드러워져야 합니다. 이제 눈을 감고 짧은 명상문을 함께 따라해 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이해합니다. 나는 자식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 아이가 자신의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나는 이 아이를 바꾸려 하지 않고 사랑하려 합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 보세요. 자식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그 따뜻한 눈빛이 그 아이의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자비는 가르침이 아니라 존재하는 방식입니다. 오늘도 자비로운 부모로 살아가는 당신에게 깊은 존경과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제 우리는 자식과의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세 가지 실천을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그것은 바로 내려놓기, 놓아주기, 그리고 믿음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려놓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맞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가 자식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사랑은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흐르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한 어머니는 아들이 결혼한 후에도 잦은 연락을 요구했습니다. 왜 전화 안 했니? 엄마는 늘 너 걱정하잖아. 아들은 점점 연락을 피했고 멀어졌습니다. 어머니는 외로움과 섭섭함에 마음이 아팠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내가 이 아이를 여전히 아이로 대하고 있었구나. 이젠 이 사람도 어른이고 자신의 가정을 꾸린 하나의 존재인데 나는 아직도 예전처럼 품고만 있었구나. 그날 이후 어머니는 매일 연락 대신 가끔 문자 한 통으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먼저 연락할 때까지 기다려보았습니다. 몇 주 후 아들이 먼저 전화해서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왜 연락 안 해? 갑자기 보고 싶네. 이 이야기는 놓아주는 것이 곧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놓는 것을 포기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말합니다. 놓아주면 자유가 있고 붙들면 괴로움이 있다. 자식을 향한 내려놓음은 사랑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의 모양을 바꾸는 것입니다. 붙잡는 사랑에서 지켜보는 사랑으로, 지시하는 사랑에서 기다려주는 사랑으로, 통제하는 사랑에서 믿어주는 사랑으로. 한 아버지는 딸이 유학을 가겠다고 했을 때 많이 걱정했다고 합니다. 혹시 위험한 일은 없을까? 외롭지는 않을까? 힘들지는 않을까? 그는 며칠 밤을 뒤척이다가 딸에게 긴 편지를 썼습니다. 나는 내가 어떤 길을 가든 그 선택을 존중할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힘들 때 곁에서 조용히 손을 내미는 사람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 무조건 돌아오라는 말 대신 그곳에서 스스로 피어나는 너를 지켜볼게. 이 편지를 받고 딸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빠, 고마워요. 그 한마디에 진짜 용기가 났어요. 믿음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존중이라는 옷을 입고 기다림이라는 발걸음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내가 바라는 길과 다른 길을 걸을 수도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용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스스로의 인연에 따라 깨달아간다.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방식으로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아이가 자신의 삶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자리를 내어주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이제 마음을 가만히 놓고 짧은 명상문을 함께 따라해 봅니다. 나는 이 아이를 믿습니다. 나는 이 아이가 자신의 길을 걸어가도록 허락합니다. 나는 이 아이가 힘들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이 아이를 붙잡기보다 따뜻하게 지켜보겠습니다. 이러한 내려놓음과 놓아줌, 그리고 믿음은 부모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수행이자 실천입니다. 오늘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 아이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더 자유롭게 흐르게 하겠습니다. 자식이 삶의 길 위에서 방황하더라도 내가 주는 사랑만큼은 언제나 부드럽고 따뜻하게 흐를 수 있도록 그 사랑이 자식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장, 자식을 위한 기도와 명상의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식과의 관계에서 겪는 갈등, 기대, 내려놓음, 자비로운 시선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 모든 여정을 지나고 나면 마음에는 여전히 잘해주고 싶다, 이 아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따뜻한 바람이 남습니다. 이제는 그 마음을 말이 아닌 기도와 명상으로 전해보는 시간입니다. 기도란 그저 빈 마음으로 간절한 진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명상이란 지금 이 순간 자식과 나의 인연을 고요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자비를 자식에게 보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호흡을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부드럽게 내쉬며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세요. 이 아이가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롭기를, 이 아이가 자신의 삶을 사랑하게 되기를, 이 아이가 실수 속에서도 자신을 용서할 수 있기를, 이 아이가 세상 속에서 길을 잃지 않기를, 이 아이가 자비롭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이제 자식의 이름을 조용히 마음속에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 봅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 사랑은 조건도 기준도 없다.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너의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언제나 네 편이다. 그 말을 마음속으로 반복하며 조용히 호흡을 이어갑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기도를 이어갑니다. 나 자신이 평화롭기를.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자식을 향한 내 마음을 알아차리고 다정하게 품을 수 있기를. 나는 자비로운 부모로 성장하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이제 조용히 손을 가슴 위에 올리고 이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봅니다. 이 아이와의 인연이 축복임을 기억합니다. 그 인연 속에서 내가 배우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며 부처님의 자비가 이 마음 위에 내려앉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자식들이 평화롭기를, 모든 부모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세상 모든 가정이 자비로 연결되기를, 이 기도가 당신의 하루를 부드럽게 감싸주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자식을 떠올릴 때 그 이름이 가슴 속에서 따뜻하게 빛나기를. 당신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자비의 마음은 인연을 따라 반드시 전해집니다. 이제 눈을 천천히 뜨고 고요한 미소로 하루를 맞이해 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그 마음 그대로 오늘도 자비로움 속에 머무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